그럼 2부 시작 코너를 가볍게 몸풀기 게임을 진행해볼까 하는데요. 자, 오늘 처음으로 한 팀이 된 거니까요. 서로의 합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준비한 게임입니다. 자세히 보아야 보이는 사구 동성입니다.
나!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겁니다.
이렇게부터예요?
네, 여기 1, 2, 3, 4.
이렇게.
네.
잘하시는 선배님이.
시즈키 씨.
이거 하나만 얘기하면 돼?
오케이, 갑니다.
자, 도전해볼까요?
잠깐만, 저희 작전 빠르게 10초만.
10초, 10초. 오케이, 10초 드릴게요.
10, 9, 7,
8,
6, 5, 4, 3, 2, 1, 그만!
종료. 야, 이렇게 준비되셨나요?
네.
작전 됐죠?
작전 짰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외쳐주시죠.
아, 왜 이렇게
기억하시죠?
네.
근질근질해요, 형 입이. 장난칠라 그러.
야, 장난치다 입을 풀고 해야 되니까.
크게 하셔야 돼요.
어렵단 말이야, 이게.
제가 다 레이더 갑니다.
아니, 그럼요.
크게 하셔야 돼요. 자, 준비, 시작! 두 번 더 있습니다. 두 번 더, 두 번 더. 자, 한 번 더.
왜? 잠깐만.
왜?
어떻게 들었는지 한번. 뭐라 들었어?
저 형.
하지 마, 야.
내가 무슨 입이 삐뚤어진 사람으로 그렇게.
형 몸하고 입하고 둘 다
겠어?
아,
안 하기로 했잖아요.
아니, 혼자 크게 외치려니까 쑥스러워서 그랬어요.
이제 남은 두 번은 크게 해주셔야 돼요.
아, 크게 했어요.
이렇게 하면 돼. 중.
중방.
방? 저는 이제 동해 형 봤는데 설이라고 했는데 설.
어떻게
설. 중방. 설.
설아 생일.
설아 생일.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이제 두 번째예요. 하나, 둘, 셋.
세알? 세알? 룸. 세알 뭐야, 형?
룸 아니야.
저는 동해 형이 세알이라 했어요. 세알. 두 글자 말했어요.
왜냐면 영어일 수도 있으니까 알 발음 같은 건 또 확실히
정확하게 한 글자로 얘기한 거야.
그쵸? 네.
뭐였다, 뭐처럼.
자, 그럼 한번 해보세요.
밥.
은혁이 형은 그 한글이 아니었네.
네.
동해 형이 세알이라고 했으니까 두 글자 한 거고 은혁이 형은 그냥 점이나 이런 거 한 거야.
몇 글자인 것 같아?
점을 어떻게 표현하니?
물음표로 했나?
저 맞춰볼게요.
키노 씨. 정답?
그냥 맞춰보는 거죠. 예루살렘.
예루살렘? 맞아요? 맞아. 자, 광희팀 정답은 실패! 아니에요. 예루살렘 아니고 그런 거 아예 아니에요.
자, 일단 뭐 1차 도전 실패고.
자, 마지막입니다.
우리 마지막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진짜. 자, 그러면 한 명씩 우리가 츠키가 뭐라고 했어요?
자,
숨.
그리고
파.
아, 저는 은혁이 형을 안 봤어요. 그냥 별로 보고 싶지 않아요.
야, 너 왜 나 안 봐? 아, 나 섭섭해.
처음에 들었던 건 미였는데 두 번째는 척이었거든요.
비슷해. 거의 다 왔어.
다 왔어.
아니, 수아가 알잖아. 난 정확하게 발음했어요.
저는 술로 들렸어요, 이번에 술.
광희 씨는?
야, 다 줬다.
그러니까 시옷하고 관련해서 시옷.
다 줬다.
진짜. 뭐였지?
숨.
자, 광희팀.
술래잡기 아니야? 숨바꼭질 아니야?
숨바꼭질이다.
자, 꼭 있었어.
숨바꼭질이다.
꼭.
꼭 없었지만 형이 했을 수도 있지.
뭐야?
형.
야,
그 날 봤어야지 그러니까.
술.
자, 정답 공개해 주세요. 자, 정답 광희팀 공개.
하나, 둘, 셋.
숨바꼭질.
자. 정답입니다. 오, 맞췄어.
맞아요, 맞아요.
와, 맞췄어, 맞췄어.
내가
맞췄어요.
너무 달라 근데.
줄.
난 꼭 정확하게 내가 꼭
아니 이렇게 꼭 이렇게
꼭
이번 게임은 바로바로 고요 속의 외침입니다. 자, 너무 기대가 되죠. 자, 이렇게.
너 개인기. 너에게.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자, 그럼 이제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해주시고 설날팀. 자, 준비 시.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3번입니다.
시작했다, 시작했어.
자.
시작했다, 시작했어. 매워.
매워?
매워, 매워, 매워.
매워?
은서가 맨날 먹는 거. 은서가 맨날 먹는 거.
연습생 때 맨날 먹던 거.
언니는 안 좋아해.
나 안 좋아해. 마라탕.
정답! 정답! 정답.
잘한다.
자, 한 문제 맞췄어요.
내가 좋아해.
너가 좋아해?
내가 좋아하는 공주야. 좋아하는 공주야. <laughs> 내가 좋아해.
맞춰야 돼요.
뭐라고?
왜 웃어?
어떻게 들은 거지?
우리가
어떻게 들은 거지?
아, 궁금해. 궁금해.
재밌는 상상을 하는 것 같은데 지금.
뭐예요, 뭐예요?
정신 차려! 내가 좋아하는 거야.
혼자 재밌는 상상을 지금 하는 것
먹는 거야?
연기했어.
라스트 시퀀스.
아니 공주라고. 옷? 아, 공주라고. 패스 패스.
자.
언니가 재테크하는 방법. 언니가 재테크.
아, 진짜 이렇게.
이것도 방법이지.
이렇게.
언니가
몸 안 돼, 몸 안 돼. 몸 안 돼.
언니가 재테크.
내가 먹었어?
언니가 재테크.
저 차렷해. 저거 잡아. 잡아.
안 돼, 안 돼.
잡아.
안 돼, 안 돼, 안 돼. 잡아, 잡아, 잡아.
언니가 재테크.
가오나시.
언니가 재테크.
돼지.
지금 두 번만에
저금통. 그거 무슨 저금통? 무슨 저금통? 안 끝났다고.
정답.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드라마인데 언니 안 봐서 모를걸?
나 샵에서 한 번도 안 했어.
드라마 새로 하는
그게 무슨 설명이야?
새로 하는 드라마. 새로 하는 드라마라고. 아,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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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언니 이런 거 몰라. 패스. <laughs> 어려운 거 몰라.
무시하는 거 아니야?
못생겼어?
몸 안 돼, 몸 안 돼.
못생겼어?
몸 안 돼, 몸 안 돼, 몸 안 돼.
팀킬.
나.
쪼꼬미.
아니, 나 연관 검색어. 연관 검색어. 연관 검색어.
쇄골.
나 어때?
너?
어. 나 어때?
조금해?
아, 패스!
뭐야?
아, 어려워. 패스, 패스, 패스.
야, 뭐 이렇게 다 패스해?
패스야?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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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플레이어
이거 어떻게 설명해?
자, 30초 남았어, 30초.
이거 말했어. 이렇게 물 촥 나오는 거.
자, 20초 남았습니다.
아, 어렵죠?
플레이어.
어렵죠?
아, 신장생.
연습생.
안 돼, 안 돼.
아, 신장생.
연습생.
안 돼, 안 돼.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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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넘겨, 넘겨.
넘겨, 안 돼, 안 돼.
욕한 거
방금 욕한 거 같은데.
언니, 언니, 언니 오늘 옷 색깔. 유재석 선배님. 유재석 선배님.
수지 선배님.
유재석.
끝났습니다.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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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고생하셨어요.
와, 사라 씨 진짜 잘한다.
잘하는 거야. 자, 준비. 시작. 자, 오케이. 자, 오케이.
너 개인기.
너에게. 너에게.
자, 잠깐만. 야, 불안하다.
너에게.
너 개인기.
너에게.
너에게.
내 거. 와.
너 개인기.
너에게.
꽂혔어.
아, 그걸로 꽂혔어.
생각났다.
모서리?
모서리?
모서리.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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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너 개인기.
너.
내 거.
저 치키가 들을 생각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개인기. 너 개인기.
너에게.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놀이공원.
놀이공원.
가면 놀이기구.
놀이공원.
놀이기구.
놀이기구.
그렇지. 재밌는 거 5글자. 5글자.
상동이지.
5글자.
아이가.
땡땡땡땡땡.
치킨 어렵지.
땡땡땡.
잘 아는 느낌이야, 지금.
놀이기구?
뭘 come on이야?
나도 몰라. 나도 몰라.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히츠마부시.
히츠마부시 맛이.
히츠마부시 안 돼, 안 돼.
처음이야, 처음.
생각이 난다.
원점.
처음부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치키야. 크리스마스예요.
크리스마스.
아, 츠키는 헤드폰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아, 츠키는 헤드폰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진짜 없어도 될 것 같아.
누군가가 선물을 들고 왔어.
선물을 가지고.
오, 그렇지. 그렇지.
제발 제발 맞춰주세요.
누굴까?
제발 제발 맞춰주세요.
루돌프랑 같이 오는 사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유럽부터 가져왔어.
와, 유럽도 가져왔어.
비슷해.
유럽
근데 이 사람이 유럽 사람이야, 유럽 사람.
그래 그래.
어.
정답 정답. 정답. 자, 다음 거.
맞았어.
Anti T T T fragile fragile anti T T T. 누구야?
누구? 자, 동점이에요, 동점.
그 긴가민가요 머리.
진절 머리?
긴가민가요?
고급 단어, 고급 단어.
긴가민가요?
진절머리를 알아?
기가미가요?
너 머리.
내 머리.
유명한 머리. 유명한 머리.
내 머리. 내 머리예요.
맞아요, 맞아요.
내 머리. 내 머리예요.
맞아요, 맞아요.
머리.
치킨 머리예요, 치킨
치킨 머리, 치킨 머리.
진정해.
바꿔?
양갈래 양갈래 양갈래.
바꿔?
양갈래.
야, 너 머리가 왜 바카야?
내 머리.
양갈래.
오!
자,
넥스트.
와, 잘한다.
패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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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나랑 오빠랑 오빠랑 했던 거.
나랑 오빠. 오빠. 오빠.
무대.
문빈 선배님.
같이 했던 무대.
그래.
자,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천천히 가.
문빈 선배님.
천천히 하면 돼.
같이 했던 무대.
누군데?
무대.
야, 문빈 선배님 무대가 무슨.
무대.
끝났습니다. 끝났어, 끝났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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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마지막에 이제 네 개.
잘했어. 자, 준비해보겠습니다. D&E 화이팅.
화이팅!
D&E.
개인기!
싸우자 버리지 마, 떠나지 마.
감사합니다, 홍보.
준비 시작해주세요.
냄새.
냄새.
냄새 나는 과일.
냄새 나는 광희.
오,
광희 아니야.
냄새 나는 광희.
오,
광희 아니야. 제가 생각보다 방금 더 심해요. 저 아니에요. 저는
맞아. 맞아. 말해.
발냄새. 광희의 발냄새.
냄새 나는 과일. 세 글자.
새.
세 글자. 세 글자. 세 글자.
뭐라고?
냄새 나는
이렇게 돼요.
냄새.
과일.
자,
과일.
광희.
아니.
와, 근데 비싸다. 비싸다.
패스, 패스.
자, 패스, 패스, 패스.
야, 이거 너무 어렵다.
야, 좀 미칠 것 같아. 야, 좀 미칠 것 같아.
자,
술 안주야. 술안주인데 얘가 뼈가 없어.
뼈가 없어.
정확해요, 정확해.
근데 야, 매워, 매워.
매워.
배워.
매워. 매운 술안주.
배워서. 배워서 준다고.
야!
야.
화내면 안 돼. 와.
여기 있으면 진짜 이렇게 돼.
화이팅, 화이팅. 패스. 이거 쉽다, 이거 쉽다.
아, 이거 쉽다.
너 공항 갈 때.
너.
공항 갈 때.
혀 튀어나오겠다. 혀 튀어나오겠다, 형.
공항 갈 때.
공항 갈 때.
공항 갈 때. 메이크업.
공항 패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공항 패션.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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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메이크업 안 했을 때.
팬들.
메이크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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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크업.
배그업.
이거 메이크업.
어려워.
화장, 화장.
거지.
거지 갑자기.
이 거지야. 거지라고 거지.
꺼지라고?
거지 아니야.
아니 뭐라? 아니, 다시 해봐, 다시 해봐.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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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패스.
아, 어려워, 어려워.
나.
너.
나.
이분.
내가 먹는 커피.
내가
커피.
아이스.
커피.
아이스.
이름을 몰라.
커피.
아이스.
방금
바닐라 라떼.
정답, 정답, 정답.
맞아,
정답, 정답, 정답.
우리 회사.
우리 회사.
우리 회사. 우리 회사. 그 세계관.
광야. 광야.
너.
나.
너.
이걸 어떻게 맞춰?
너, 네 롤모델.
어?
너네 형. 우와! 우와!
저 김종국.
웬일이야, 뭐야?
이걸 맞춰.
자,
주간아.
잘한다.
요 주간아.
3분 20초.
요. 주간아.
병아리.
닭가슴살.
주간아. <clears throat> 아우. 주간아.
숟가락.
오면 애교.
해동.
해동해야 돼.
노래. 애교 노래.
숟가락 오면 해동해서.
해동해서.
뭐?
화나셨어.
갑자기 정답 맞춰.
자, 진행하고 있어요.
뭐가? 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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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뭐라고 하는 거야?
마지막, 마지막.
뭐라고 하는 거야?
안돼, 안돼.
마지막, 마지막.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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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싸우면 안 돼요. 다시, 다시. 자, 이제 5초 남았어, 5초. 5.
패스.
마지막.
와.
끝났습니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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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고생하셨어. 끝났어. 4분 됐어요.
근데 마지막에 완전
아, 너무 잘했는데.
아, 이거 어렵네.
자, 우리 은혁 동해 팀은 세 문제 맞췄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마지막.
마지막. 가자.
블랙핑크.
아, 너무 좋아해.
블랙핑크.
블랙핑크 알죠?
AI. 블랙핑크의 Pink Venom. 블랙핑크의 Pink Venom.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탈락, 탈락, 탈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잠깐만. 이거 그냥 베놈이고.
야, 이게 야, 너네 베놈 몰라?
네, 맞아요. 그건 맞긴 해요.
베놈 알아 몰라?
시청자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그 베놈이 아니야.
아니야.
핑크 베놈이잖아. 그 베놈.
야, 핑크는 좀 달라?
변신한 베놈 말고.
아니야. 자, 다시 할게요. 자, 두 번째 2차 시도입니다. 하나, 둘, 셋. 조금 더 하면 되겠다. 탈락. 다시 할게요.
있어?
자, 디테일하게 볼 거예요. 디테일하게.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3차. 하나, 둘, 셋. 3차. 하나, 둘, 셋. 3차. 자, 광희 씨 성공.
오케이. 그래, 일단 볼게요 한번.
네.
What you made us do. 천천히 널 잠재울 fire.
자, 나 이거 알아. 내가 같이 방 쳐줄까?
같이 줘, 같이 줘.
아니 뭐야?
야, 성종아, 와.
대박!
역시 역시.
야, 성종아, 마지막 장난 아니다.
아, 선배님이 가져가셔야겠네.
야, 이렇게 진지하게 할 거야?
재밌게 해야지.
야, 우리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더니 너 뭐 왜?
나 몸이 근질근질했어.
아, 안 해, 안 해.
나 이거 한 번 할게. 근질근질해서 안 돼. 미안해요, 미안해.
아니, 우리가 이거 보려고 지금까지 달려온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K-팝 텔레파시 퀴즈 우승팀은요.
네.
설레팀입니다. Let's go, let's go.
가자 가자 가자.
두 팀은 각각 하나씩, 한 팀씩 하나씩 두 개 골라주세요.
골라요.
골라 골라 골라.
자.
야, 우리 성종 씨도 그래. 하나 마지막 퍼포먼스 하나.
아, 진짜요?
네, 하나 가져가세요.
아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저 이거 할게요.
오.
저희 상자 고급스러워.
자, 저건 뭐야? 저기 광희
자, 광희 뭐예요?
아, 옷걸이요.
너무 좋아.
진짜 필요한데.
우리 수빈 씨 거 틀어볼까요?
이게 커플 옷걸이래요.
아, 뭐야, 뭐야?
필요하대. 필요하대, 필요하대.
필요하대.
필요하면 인정.
오케이, 인정, 인정.
필요하면 인정.
필요하면 인정.
필요하면 인정.
우리 가요계 훈훈해요. 자,
자, 우리 우주소녀 뭘까요?
야, 지금 이거 우리
고급스럽다. 자, 제 거는 뭘까? 오늘 고생 많이 했는데. 자, 짜잔. 오, 치약 세트.
살림살이를 주간아가 다 채워줬네. 고맙습니다.